오케이. 집으로 안내해주세요. 지도 좀 볼까? 와, 모니카 있고, <gasps> 미에 있고, 쭈니 있고, 대박. 물리나 있고, 잭슨 있어. 대박이야, 여기. 잭슨 안녕? 아, 안녕. 물량이 섬. 잠깐만, 집 갈게요. 거의 안 꾸몄다고요? 저보단 꾸미신 것 같은데? 개 키우시나봐요. 우와, 뭐야. 아니, 집에 연못이? 이게 무슨 일이야. 아니, 근데 이거는 약간 좀 그거 아니에요? 오아시스 아니에요? 오아시스? 아니, 무슨 곳이지? 여기 뭐지? 여기 약간 창고, 볼레로. 아, 그러네. 앨범도 아리아네, 저거 앨범은? 이거 뭐야? 이거 뭐지, 여기는? 뭔가 준비 중인 것 같은데, 느낌이? 빨간색 가구로 뭔가 통일할 느낌이 오죠, 여기? 응, Hi. 풍수떡밥이요? 아, 풍수지리 그런 것도 있어요? <laughs> 화장실이다. 에, 변기가 자동 변기가 아니네요. 아무 쓸모없다고.
여기가 침실이시구나. 와, TV 완전 크다. 누구 분실물을 저렇게 두셨네? 지하실은 과연? 뭐야? 불 타고 있잖아. KK로? 오케이, 잘 봤습니다. 근데 섬 전체적으로 지형을 잘 꾸미셨다. 애들만 비싼 애들. <laughs> 인정. 잭슨만 얼마야? 잭슨 진짜 이거 현실에서 10만 원 하지 않아요? 쭈니도 비싸고 미에도 비싼 애고 모니카도 비싼 애고, 어? 물리나도 얘도 인기 많은 애일 텐데. 아, 10만 원 아니야? 막 5, 6만 원 넘는 애들 막 있던데. 뽀야미가 막 3, 4만 원 하고. 아, 최소 30, 50이야? 그렇게 더 비싸? 헐. 모니카 아니네? 훌륭한 폐기물? 세상에. 훌륭한 폐기물이라고 그걸 하셨어요? 뭐예요, 이거는? 발랄한 스웨터? 타이머는 뭐야? 아, 시간 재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.
나 옷가게 가볼래요. 옷가게는 여기서 어디야? 잠깐만, 저 파란색 뭐야? <laughs> 놓쳤다. 아, 뭐야. 나 특산물, 아, 여기 복숭아던데? 고프니가 아디다스요? <laughs> 잠깐만, 옷가게 어디입니까? 아, 저 아래쪽이네요? 오, 이거 귀여워. 껍질 살래. 아, 변신지 방해, 오케이. 골드 프린트. <laughs> 임금님 옷이요? 와, 옷이 다 거기서 거기 같다. 무슨 광대급 아니야, 이 정도면? 음악가가, 우와, 와, 가발 마음에 들어. 아, 반사경 뭐야? <laughs> 이 의사 그거 아니야? 오, 샌들 마음에 들어. 오, 이거야. 좋아요. 내가 원하는 느낌이야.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. 아, 화석 좀 캐세요. <laughs> 그래서 동네가 다 빵꾸 났어. 이제 뭐 볼 게 없는 것 같은데? 아, 다 모으셨어요?
그래. 애들 좀 구경해야지. 너가 피터구나. 귀엽다, 너도. 아, 귀엽네. 아, 귀여워. 사슴치고는 되게 사슴상보다는 강아지 같은데? 귀여운데? 아, 이거 뭐야. 그림 뭐야, 이거. 쭈니 만나고 싶다. 쭈니 옛날부터 나왔던 애 아니에요? 쭈니 스타일. 귀여워. 미애 만나봐야지. 미애는 어딨니? 저 위쪽에. 다 집마다 옆에 과일나무 하나씩 해놨네요. 아, 미애 가구 봐. 아, 귀여워. 아, 미애 옷도 뭐야? 귀여워. 어... 플라라요? 플라라 아까 대화 안 해봤는데.
아이돌이야? 아, 귀엽다. 아이돌인 애들 재밌다는데. 그리고 물리나 만나고 싶어요. 멀리 또 가야 되네. 여긴가? 오케이. 뭐 만들고 있다. 완전 핑크핑크 그 자체네. 뭐해? 알지. 아니, 이런 쓸데없는. 그래. 아니, 너 화장실이 뭐야? <laughs> 되게 청결을 중요시하구나. 나 주민 중에 저렇게 변기 눈을 처음 봤어. <laughs> 아니, 제 주민 중에 방을 감옥으로 만든 애는 있거든요? 근데 <laughs> 화장실을 저렇게 변기를 해둔 애는 처음 보네. 아무튼 섬 잘 구경했습니다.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. 아, 이 기념사진존인가요? 아, 찍었어요? <laughs> 아니, 찍은 거야, 만 거야? 나 찍어야지. 갑시다. 전 들어가 볼게요. 아, 제 섬에도 놀러 오실래요? 별건 없지만. 아유, 잭슨, 안녕.
이 노래 어디서 들어본 노랜데? 아닌가? 안 들어본 노랜가? 멜로디가 뭔가 익숙하면서도 처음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. 아, 소련 국가였어? <laughs> 어쩐지 고프닉 보리스. 오케이. 아, 근데 내 섬 너무 휑해졌다 진짜. 어떻게 꾸며줘야 될지 감도 안 오네. 일단 저 8시인가? 오케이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동수. 제 섬도 빨리빨리 성장을 했으면 좋겠네요. 이거 교단 좀 볼까? 아, 그래요? <laughs> 그래요. 이런 걸 배치해야 되는데 쓰레기통을 배치해버렸으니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내일 이벤트 할 때 써야겠다. 오, DJ 테이블 이거 큰 수확이야. 대박이야. 아, 선풍기 이따 둬야겠다. 그러면 전 물러가 보겠습니다. 안녕.